안녕하세요. 수니네 텃밭입니다. 그래도 물컹물컹하네. 오, 이건 딱딱하다. 이렇게 배추가 오므러졌다가 벌어지잖아요. 이게 꽃이 폈다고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. 오, 진짜 딱딱하세요. 오, 세상에 잘 크고 있습니다. 아, 김장해야 되는데 한 포기 또 뽑아다가 상추 싸서, 아니 쌈 싸서도 먹고 겉절이해서도 먹고. 얘는 나오나 안 나오나? 안 나오네. 그 한 포기만 키우려고 그랬더니 계속 나오고. 황금배추라고 해서 이거 심었는데 아우, 속이 그렇게 노랗진 않대요. 아, 우리도 황금배추라고 해서 샀는데 황금배추가 아니고 이거는 달팽이들이 이렇게 다 한 건데요. 속은 아주 좋습니다. <gasps> 어휴, 우리 내일 모레 추워가지고 또 발라당 벗겨지는 거 아니야? 이야, 요렇게 감싸 있다가 요렇게 벌어지잖아요. 이게 꽃이 폈다고 한대요. 이렇게 꽃이. 어우, 단단해. 너무 좋아. 고생했어, 배추들아. 꽃이 피는 배추입니다. 아우, 진짜 배추꽃이 피었어요. 장미꽃같이. 이야, 뽑아야 되겠습니다. 두 포기만 뽑아가겠습니다.